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그래서 오늘 왔더니 못 보던 두 분이 와 계시네요. 수녀님들이 새로 오셨는데 주일날 물론 환영식 공식적으로 하시겠지만 그래도 오늘 오신 첫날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으니까 수녀님들 환영의 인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지금 손님 신부로 와 있지만 작년까지 여기 부주임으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임 신부님 대신해서 환영 인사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새로 오신 두 분의 수녀님들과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 좋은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 사도좌 축일입니다. 오늘 축일을 맞아서 먼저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 위해서 함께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황님이 항상 무언가 말씀을 끝맺으실 때 입버릇처럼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마 지금 교황님은 그 어느 교황님 때보다도 가장 어려운 시기에 교회를 이끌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3년 동안의 코로나 시기야 말할 것도 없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요새는 이스라엘과 또 하마스 전쟁도 하고 있고 전쟁을 제쳐두고 나서라도 각 나라들은 점점 경제와 힘의 논리로만 세상을 이끌어 나가고 있고 약자들은 돌보지 않는 그런 문화가 팽배해 있는 이런 우리 시대에 교황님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게 얼마나 힘에 부치시고 어려운 일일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교황님이 이제 고령이시기도 하고 하니까 이 좋은 교황님이 우리 곁에서 정말 하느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오늘 축일 맞아서 교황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오늘 교황님 베드로 사도좌 축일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3분 깜짝 교리를 잠깐 해볼까 해요. 약간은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고 교리적인 내용일 수 있는데요. 세계에는 여러 형태의 교회들이 있죠. 우선 로마 가톨릭 교회가 있을 것이고 동방 가톨릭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 정교회라고 하는 교회도 있고요. 성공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형태의 교회들 중에서 교황님을 받아들이고 교황님의 수위권을 인정하는 그런 교회는 어떤 교회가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교회 중에 로마 가톨릭 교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면 더 있을까요? 동방 가톨릭 교회도 교황님의 수위권을 인정하고 같은 가톨릭 교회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은 설명을 드리면 동방 가톨릭 교회는 원래는 동방 정교회에 속해 있었던 교회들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갈라져서 오랫동안 지내왔지만 그들 중에서 교황님의 베드로의 후계자라는 사실을, 교황님이 우리 교회의 일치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서 돌아온 동방의 정교회의 교회들을 동방 가톨릭 교회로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같은 가톨릭 교회인데 전례가 우리와는 조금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가톨릭 교회이고 동방 가톨릭 교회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 가톨릭 교회, 우리 한국 교회가 속해 있는, 우리 한국 천주교회가 속해 있는 로마 가톨릭 교회와 동방 가톨릭 교회는 교황님의 수위권을 인정하고 교회 일치의 중심으로서 이렇게 함께 받아들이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속하지 않은 다른 세 교회들, 성공회, 동방정교회, 개신교는 교황님의 수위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교황님의 그런 지위가 이렇게 다르게 받아들여질까? 물론 역사적으로 굉장히 복잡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만 설명해도 한 학기를 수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신학적인 그런 이유가 되는, 논쟁이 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들었던 복음의 내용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는 이 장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교황님을 인정하는 교회가 있고 교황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우리 가톨릭 교회는 베드로라고 하는 한 개인, 한 인격에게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시면서 교회 일치의 중심으로 세워주셨다라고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셨다, 베드로라고 하는 한 개인에게 주셨다라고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반면에 교황님이 인정하지 않는 성공회라든지 개신교, 동방 정교회 같은 경우는 이 열쇠를 베드로라고 상징되는 교회에 맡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준 게 아니라 베드로는 교회의 상징이고 교회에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교황님을 인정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 우리 가톨릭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셨다고 이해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한 개인 인격으로서 우리 구원자로 오셔서 아담이라고 하는 한 개인이 저지른 죄를 인류가 가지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라고 하는 한 개인 인격이 와서 하느님께 속죄 제물이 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베드로라고 하는 한 개인에게 앞으로 걸어가야 될 교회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셨다고, 하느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그러하셨다고 우리는 믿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베드로 이후에 로마의 주교들이 쭉 이어서 교황님들이 되시면서 우리 교회 일치의 중심이 되었죠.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면요, 언어가 달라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미사를 혹시 가보시면 어떤가요? 미사를 다 이해할 수 있으시죠? 그것이 우리 교황님을 일치의 중심으로 하고 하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 가톨릭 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황님이 일치의 중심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전 세계에서 하나의 교회로서의 그런 신앙의 힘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복음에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열쇠를 맡기시는 이 이야기가 과연 베드로에게만 열쇠를 주신 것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까요? 물론 베드로에게는 전체 교회를 이끌 책임을 주셨고 또 그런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셨지만 우리 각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된, 세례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님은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작은 열쇠 하나씩을 주신 것이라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열쇠로 무엇을 하나요?
하늘나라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그리고 무엇이 우리에게 오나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고 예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 개인에게도 아주 작은 열쇠를 통해서 하늘나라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권한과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쇠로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무엇일까? 우리가 속해 있는 작은 가정교회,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이든 어느 공동체든 그곳에서 나는 이 열쇠로 문을 열어서 이 공동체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예수님의 사랑이 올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은총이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도록 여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각자 개인 개인들이다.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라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해외여행 나가면요, 다 애국자가 된다고 해요. 어떤 내가 한국에 있을 때는 그런 느끼지 못했던 그런 소속감도 느끼게 되고, 외국에 나가서 우리나라 욕하는 것만큼 기분 나쁜 그런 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얼마만큼 그런 소속감과 내 정체성을 이해하는지에 따라서 다르게 다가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정확하게 우리가 느끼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안에서도, 어떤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인의 대표로서 모범이 되게 살아가야 되고, 이곳에 하느님 나라가 올 수 있도록 하늘 문을 자꾸 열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해나가는 그리스도인의 대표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역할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의 작은 열쇠를 주시면서 맡겨주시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베드로 사도좌 축일을 우리가 지내면서 교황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 각자 각자가 작은 열쇠를 받은 작은 베드로가 되어서 우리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 예수님의 나라가 오시는데 자그마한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청하면 좋겠습니다. 아멘.